반갑습니다. 자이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전남 여수시 돌산읍에 위치하고 있는 모텔 경매 물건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감정가 대비 많이 떨어졌습니다. 17억에서 9억으로 50% 가까이 떨어진 물건입니다. 이 물건이 실제 그만큼 가치가 있는 물건인지 또 어느 정도 비용을 들여서 어떤 수익이 가능한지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현장을 방문해 보니 현재 운영을 하지 않고 있었고요. 여기 보시면 출입문에 내부 수리 중이라고 붙여 있는 상태였습니다.
물건 정보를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가격하고 평수가 가용 면적이 괜찮은지 한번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2023 타경 53,348, 소재지는 여수시 돌산읍 평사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물건 종별은 숙박시설입니다. 토지 면적 300평으로 평수는 크고요. 건물 면적도 347평입니다. 감정가는 17억 4,700만원이고 최저가는 반가까지 떨어졌습니다. 9억 7,800만원에 3차로 입찰기일이 3월 11일에 기일이 잡혀 있습니다. 매각 물건 현황 살펴보겠습니다. 토지가 300평이고요. 4개의 필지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건물 보시면 1995년식으로 약 한 30년 가까이 된 건물입니다. 지하에는 기계실 및 공실이고 32평입니다. 1층은 로비, 안내실, 그리고 객실이 4개 호실이 있습니다. 1층은 74평, 그리고 2, 3층은 6개 호실로 되어 있고요. 면적은 74평, 그리고 4층에 주택이 있습니다. 면적은 33평입니다. 그리고 제시에 살펴보시면 나무 세주와 차양, 테라스, 욕실, 그리고 주차장 차양, 그리고 담장, 출입구까지 제시외로 매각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임차인 현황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임차인 따로 없으며 운영을 하고 있지 않은 상태입니다. 등기부 현황 살펴보겠습니다. 등기부 현황상 20년에 소유권 이전으로 거래가 되었습니다. 매매가 8억에 거래되었고요. 같은 때 의창 수산업 협동조합에서 14억 2,800만원이 말소 기준권리로 말소 기준권리 이하 인수되는 권리는 없고요. 주의사항 살펴보시면 현재 지상 1층 일반 음식점을 객실로 이용하여 위반 건축물로 등재되었다고 나와 있고요. 추후 위반 조치가 해소될 때까지 매년 부과될 수 있다는 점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핵심이 이번 최저가가 56%의 9억 7,800만원인데 과연 이 금액이 적절한 가격인지 합당한 가격인지 한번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물건의 위치는 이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여수 시내고요. 아래쪽으로 보시면 여기가 여수 돌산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수와 시내와 돌산도로 있는 돌산대교, 그리고 거북섬대교가 두 대교가 돌산을 이어주고 있습니다. 거리상으로 보셔도 여수 시내하고 해당 물건지하고는 차량 15분에서 20분 내외로 거리상으로도 멀지는 않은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으로도 유명 호텔이나 풀 리조트, 펜션 등이 많이 영업하고 있고요. 해당 물건의 위치는 돌산 안쪽으로 들어가는 주도로에 위치하고 있어서 위치적으로 상당하게 좋은 곳으로 볼 수 있습니다. 확대를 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해당 물건지 위치는 여기에 위치하고 있고요. 인근에 보시면 무술목 해수욕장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보시면 유명 카페나 펜션 등이 바닷가를 따라서 자리 잡고 있고요. 바다 조망이 확실히 잘 나오는 곳이라 바닷가를 따라서 유명 카페나 호텔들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물건지는 바다 조망이 그렇게 잘 나오지는 않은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시내 방향에서 향일암이나 송두 가는 방향으로 주 길목에 위치하고 있어서 입지적 메리트는 상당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해당 물건 보시면 돌산로에 바로 붙어 있는 모텔입니다. 아쉬운 점으로는 해당 물건 거의 북쪽 방향으로, 북향으로 바라보고 있어서 옆에 있는 인근의 바다 조망이 잘 나오는 곳과는 차이가 있는 곳입니다. Road view를 보시면 호텔에서 바라보는 조망이고요. 여수 시내 일부하고 여수 앞바다와 경도 view가 보이긴 하지만 그래도 바닷가 바로 앞은 아니라서 아쉬운 점은 있는 물건입니다. 건물 내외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게 리모델링을 한 현재 모습이고요. 내부 객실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전반적으로 보시는 것 같이 풀로 리모델링을 해서 아주 깔끔한 모습입니다. 옥상에도 이렇게 시설이 되어 있고요. 입구의 모습이고 화장실도 이렇게 생겼습니다. 보시는 것 같이 화장실도 아주 멋지게 되어 있습니다. 경매의 특성상 실제 내부를 볼 수 없는 점은 좀 아쉬운 부분이 많은데요. 이렇게만 되어 있다면 크게 수리비는 들어갈 것 같지 않고요. 내부에 누수가 발생했는데 이 점이 확인이 안 되는 점은 상당히 아쉬운 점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오늘 물건 대지 면적이 300평입니다. 4필지 300평이고요. 물건지 보시면 뒤쪽으로 보시면 이쪽 부분은 사용할 수 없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모텔 물건 바로 뒤에 옹벽이 쌓여 있는 곳으로 활용할 수 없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물건지 앞에 있는 이 부분이 지금 현재 주차장으로 사용하고 있는 부분이 도로 국유지에 포함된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현재 사용하고 있다는 점은 장점으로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물건 19년 12월에 매매가 이루어진 물건입니다. 그때 당시 매매가는 8억에 매매가 되었고요. 그리고 12월 이후에 건물 내외부 전체 풀로 리모델링을 한 후 운영을 하였던 곳입니다. 안타깝게도 매입 후에 20년도 초에 코로나가 와서 운영상 어려워진 상황으로 보입니다. 물건지 주변으로 실거래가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 물건 19년에 평당 266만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8억이 거래되었고요. 토지와 건물 포함해서 8억이 거래가 되었고요. 물건지 바로 옆에 보시면 작년 12월에 다비로 되어 있는 토지가 205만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보시면 23년 10월에 과수원으로 되어 있는 토지 600평이 87만원에 거래가 되었고요. 53만원, 60만원에 거래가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시면 같은 시기에 다 매입이 이루어졌고요. 개발 계획이 있어 토지를 매입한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앞에 있는 물건 평당 205만원에 거래가 된 것으로 봤을 때 오늘 물건은 대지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도로 앞에 붙어 있는 점을 감안했을 때 평당 300만원 정도 가치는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현재 최저 가격 9억 7천만원은 토지 가격 정도로 볼 수 있어 나빠 보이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2019년도에 매입 후에 리모델링을 하였음에도 현재 현장을 방문해 보니 누수가 심각해 보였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층에 있는 음식점을 숙소로 지금 현재 활용하고 있어 위반 건축물로 등재가 되어 있고 현재 이행 강제금이 부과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누수 관련 공사 비용과 1층 원상복구 비용까지 감안을 하고 입찰을 하셔야 됩니다. 수익률, 수익성 부분에 대해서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1층 객실이 4개가 있지만은 원상복구를 해야 되고요. 그리고 2층과 3층에 6개씩 총 12개로 되어 있습니다. 실제 본인이 4층에 거주하시면서 직접 손님 많이 맞이하고 직접 부부끼리 청소했을 때 월 한 600 정도 수익이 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이 금액도 리모델링이 되어 있고 광고도 공격적으로 했을 때 이 정도 금액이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객실수가 12개로 많지 않고 매출 상승에는 한계가 있는 물건입니다. 이런 점을 감안했을 때 최저가 약 10억 정도의 낙찰을 받고 수리 비용이 1억에서 2억 정도 감안을 하면 12억 정도 들여서 운영을 한다고 했을 때 600 정도의 수익을 가져간다 했을 때는 괜찮은 부동산 매입인가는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제 생각에는 6에서 7억대 여수에 있는 다가구를 매입해서 운영했을 때 그래도 300에서 350 정도는 나온다고 생각이 됩니다. 원룸은 내 손이 가지 않는 물건이고, 모텔은 매일 청소를 하거나 관리를 해줘야 하기 때문에 차라리 위치 좋은 다가구를 매입하는 게 낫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물건 위치는 좋습니다. 위치는 좋고요. 다만 객실수가 12개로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번 회차보다는 다음 회차에 들어가는 게 더 낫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물건 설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리고 모텔은 영업 허가권을 별도로 가져야 되는 물건입니다. 이 물건에 관심이 있거나 도움이 필요하시면 저희 자이부동산에 연락 주시면 경매 입찰부터 명도까지 한 번에 진행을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